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분의 사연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부동산 상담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이고요. 일반 회원이 구독자의 경우에 등업이 되면 글을 모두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제목은요, 20억으로 40억 만들 수 있는 방법 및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라는 사연이고요. 한번 같이 살펴보고요. 구체적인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정보, 소득 정보 자세하게 주셨어요. 기본 정보를 보면은 맞벌이 부부신 것 같습니다. 40대 한 중후반 정도, 이제 거의 50이 다 되셨네요. 남편분 기준으로. 그리고 자녀가 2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천구에 전세로 거주 중에 있고요. 맞벌이인데 과천, 광화문, 인천 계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근무를 하시는 것 같고요. 소득 정보가 중요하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득 정보를 보면은 월 소득이 세후로 한 1,300만 원 정도 된다. 그리고 월세가 100만 원, 저축액을 보면은 월 400만 원 정도 저축을 하고 계시고요. 자산 및 부채 현황을 보겠습니다. 목동 힐스테이트를 매도를 했고 현금을 9억을 보유하고 있다. 요게 23년도 3,200만 원 이자 소득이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요게 좀 많이 아까운 것 같아요. 현금 9억 자체를 이자 소득으로 이렇게 받으신 건데, 23년도에 상반기에서 한 중기까지 최상급지 아파트가 거의 한 20, 30%가 순간적으로 떨어졌잖아요. 금리 이슈로 인해서. 그때 우리는 갈 수 있었던 타이밍이었었는데, 이제 그걸 놓치고 우리는 이자 소득으로 이제 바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지난 얘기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돌이킬 필요는 없겠죠. 되돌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최선의 선택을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광명역 센트럴 자이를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2018년 분양을 받았고, 분양을 받았으면 시세 차익이 매우 높을 겁니다. 분양가가 사실은 높지 않았죠, 여기가요. 그래서 공동명의이고 반전세를 준 것 같습니다. 보증금 봤을 때 3억 5천에 월 100만 원. 요 월세인 것 같습니다. 요 100만 원 월세가 들어온다라는 얘기네요. 그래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25년 2월 이후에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양도세 비과세가 가능한 상태다라고 하셨습니다. 현재 실거래가가 35평 기준으로 한 12억 9천인데 최대 13억 5천 매도 가능 시 매도 계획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투자 목표를 보면은 광명주택을 매도해서 순자산이 무려 19억이나 있어요. 그래서 대략 모아가지고 10년 내 40억 만들기인데, 이게 자산이 이렇게 많아요. 많을수록 이게 10년까지 걸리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한 5년 이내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에 입각해서 오늘 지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투자 거주 분리해야 될 것 같고, 현재 목동에서 4년 더 거주하고 광명 부근 거주 계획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친정 근처여가지고 그러신 것 같고요. 만약 최상급지 거주가 필요하면은 거주도 가능하다라고 하셨습니다. 목동에서 거주하는 거는 자녀분들 이제 학업을 거기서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4년 더 거주하겠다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광명으로 친정 근처로 이제 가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 물론 일단 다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최상급지도 내가 거주가 필요하면 거주할 수도 있다. 여러 가지가 옵션이 다 열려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투자 목표가 이제 10년 내 40억인데, 이거를 더 줄여도 되는 이유가 우리가 순자산이 이미 벌써 한 19억 정도 있기 때문에 이 기간을 저는 한 5년 이내로도 충분히 줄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하신 거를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가 광명주택을 매도하고 똘똘한 한 채를 위해 강남, 서초, 용산 지역 진입하는 게 나을지. 투자 목적이고 거주는 목동에서 계속 아이들 대학 입학까지 대략 4년 전세 거주 예정입니다. 광명주택을 매도하면 차익이 10억, 현금이 9억이 있으니까 19억 보유 가능한데, 25년 무주택 상태에서 용산 아세아 아파트 분양 시도해보고 안 되면, 그죠? 안 되면, 안 되는 거를 이미 알고 계시는데 한번 시도해 보겠다라는 거죠. 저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무주택 기간도 짧고, 그리고 추첨제로 하게 될 텐데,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도전을 해보는 건 나쁜 건 아니니까요. 자, 두 번째가 최상급지, 신반포 2차 이렇게 하셨고, 전세 끼고 매매하겠다는데, 여긴 전세를 끼고 매매를 할 수가 없죠. 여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40억 바라볼 수 있는 입주권 분양권이라고 하셨는데, 신반포 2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사가지고 한 25평을 받는 입주권을 산다라고 하면, 그런 주택, 재건축이니까 그런 조합원 물건을 산다라고 하면 25평을 사도 40억을 바라보는 거고요. 지금 시점에 35평을 사도 60억을 바라보는, 60억 이상을 바라보는 투자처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옆에가 이제 원베일리인데요. 원베일리 시세를 좀 레퍼런스로 삼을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신반포 2차가 자금 계획상 우리가 거주하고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그게 어려우면 그 주변에 있는 입주권도 같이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투기과열지역 같은 경우에 분양권이 전매 제한이어서 거래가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그래서 남편은 또 용산을 투자하고 싶어서 마지막 옵션이죠. 이촌동 한가람 아파트 등을 전세 끼고 살 물량을 알아보자고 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크게 세 가지이고요.
자, 이번의 선택지는 광명주택이 동호수, view 좋고 교통, 생활편의, 편의시설이 다 좋아가지고 아이들 대학 입학 후 거주하겠다. 뭐 양도세 비과세를 포기하겠다. 평생 거주지로는 괜찮은데 28년도 신안산선 개통되면 위치적으로 더 오를 가치가 있을지. 저는 상당수 이 신안산선 개통에 대한 호재들이 이미 많이 좀 반영이 되어 있고요. 신안산선은 28년도가 아니라 더 늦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하셨던 것처럼 뭐 똘똘한 한 채, 뭐 적어도 이연 위에 지역 있죠. 용산이나 뭐 이촌이나 신반포 이런 지역을 갈 거라고 하면은 광명을 가능하면 좀 빨리 매도하고 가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보유하는 게 맞을지가 아니고 빨리 팔고 가야 된다. 그런 고민을 우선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보유하면 반전세로 전세로 돌릴지, 전세금 3억, 현금 9억, 11억 보유 가능한데 목동 9층 아파트 전세 끼고 1가구 2주택 갈지 고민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요 첫 번째 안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죠. 1가구 2주택으로 가면 광명은 이제 못 팔고 평생 가져가야 해서 남편은 일단 팔고 1 방법으로 돈을 좀 더 벌어가지고 광명주택 좀 떨어졌을 때 전세금 빼서 매매 또 하자고 합니다. 돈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점점점 이렇게 하셨는데 이건 뭐 추후의 계획이니까 1번을 우선 하시는 방향이 전 좋을 것 같고요. 자, 하나하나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내년에 집을 이제 팔아가지고 25년 상반기에 무주택이 돼가지고 여기를 이제 청약하겠다라고 하셨는데, 뭐 청약의 가능성은 뭐 매우 희박한 거, 당첨의 가능성은 매우 희박한 건 알고 계실 겁니다. 뭐 도전을 해보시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가능성은 희박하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지역을 말씀하신 데가 신반포 2차를 말씀하셨습니다. 신반포 2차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25평을 내가 사서, 이게 한 25평이거든요. 뭐 35평을 만약에 우리가 받는다라고 하면 뭐 추가 분담금 이런 게 있겠습니다. 뭐 재초환도 있고 추가 분담금도 있겠습니다만은 현재 시점에 원베일리로 계산을 해봤을 때도 원베일리가 한강이 보이는 거는 이미 60억이 좀 넘고요. 얘는 더 미래 시점이지 않겠습니까? 거의 한 뭐 7년, 8년 그 정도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신반포 2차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물량 같은 경우에 대부분의 세대가 다 한강 조망이 가능하니까 평균가 자체가 사실 원베일리보다도 더 비싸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반포 2차를 내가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고민보다는 갈 수 있으면 무조건 가는 게 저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문제는 이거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다 팔았을 때 뭐 19억 정도를 쓸 수 있다, 순자산이. 근데 여기는 갭 투자가 안 되니까 추가적인 이제 대출을 좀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전세를 별도로 살고 계시는데 그 자금에 대한 계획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는 없으나, 만약에 빠져 있다, 내가 전체 자산이 순자산이 19억이다 라고 하면 추가 대출을 어떻게 보면 15억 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15억의 담보대출은 뭐 연소득을 봤을 때 나올 것 같긴 한데, 지금 가처분 소득이나 저축액을 제가 보니까 소득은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저축액이 이제 400만 원인데 내가 담보대출을 이렇게 15억 받게 되면은 원리금 상환액이 거의 한 달에 한 600에서 한 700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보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평형이 이 25평보다 더 작은 거를 뭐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하셔도 되는데, 지금 중학교 자녀가 2명이 있는데 과연 이 좁은데 거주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신반부 2차 같은 경우에 곧 있으면 또 이주를 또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랜 기간 거주를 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조건에서 좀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대출 부담도 있고요. 거주 요건도 있고요. 실제 너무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평수도 좁은데 몸테크까지 자녀 2명을 데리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차선이긴 한데요. 뭐 메이플자이라고 있어요. 얘도 이제 내년도 25년 6월이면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물론 이제 현재 지금 19억 정도 순자산으로는 메이플자이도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입주가 좀 앞두고 있을 때는 이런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뭐 전세를 좀 맞추는 조건 등으로 매매를 할 수 있죠. 흔히 이제 갭 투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매가가 한 40억 내외, 뭐 추분을 다 제외하고 한 40억 내외 정도 되니까 뭐 전세가가 한 20억 내외 정도 맞출 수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접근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배제하고 지역을 검토하지 않는 것보다는 옵션지를 좀 열어가지고 보는 게 좋겠죠. 메이플자이는 입주하면은 시세가 뭐 40억대가 아니라 이제 50억대로 이제 저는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목표가 우리가 10년이 아니라 5년 이내에 빨리 달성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지역까지 좀 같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용산을 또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용산 중에서 이제 한가람, 이촌에 있는 한가람을 말씀을 하셨어요. 뭐 한가람 저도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드렸고 괜찮은 단지는 맞는데, 일단은 여기가 10년 이내에 뭔가 정비 사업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워낙 좀 초기 단계이고, 그리고 또 리모델링이고, 아직은 그런 여부들을 재건축으로 갈지 여부나 이런 것들이 결정이 난 게 없다 보니까 뭐 리모델링이라고 봤을 때 초기 단계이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지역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보면은 자본이 굉장히 많아요. 막 이렇게 19억씩 자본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한가람보다 속도가 월등히 빠른 단지를 우리는 갈 수 있거든요. 내가 용산을 선호한다라고 하면 바로 옆에요. 바로 이촌동 바로 옆에 보면 르엘 이촌이라는 게 있죠. 현대맨션을 뭐 리모델링 한 단지입니다. 입주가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 단지를 우리는 검토할 수 있고, 매매가가 높아 보이지만은 뭐 이주비를 이렇게 승계받는다라고 하면 초기 자본을 많이 줄일 수 있고요. 우리가 가용할 수 있는 범위가 최대 19억인데 그 이하의 초기 자본으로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평형대도 우리가 이제 40평대 이상을 받는다라고 하면 평당 1억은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지역이라고 좀 분석이 되거든요. 바로 앞쪽에 보면은 이 유명하죠. 래미안 첼리투스라는 단지가 존재를 하는데 이 단지도 평당가가 한강에 보이는 게 평당 1억이 좀 넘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연식이 한 2015년 정도 됐어요. 뭐 이미 한 10년 정도 됐단 말이에요. 근데 르엘 이촌 같은 경우에는 입주하면 월등히 더 10년 차 이상의 차이가 나는 신축입니다. 그래서 뭐 약간의 어떤 외관상에 봤을 때는 얘는 리모델링 단지고 얘는 1대1 재건축한 단지라서 물론 더 좋은 단지 비교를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뭐 능가한다라는 게 아니라 시세가 오히려 더 르엘 이촌이 래미안 첼리투스 시세를 많이 쫓아갈 것이다. 그래서 저는 평당가를 1억 이상도 보거든요. 40평대 초반을 받으면 평당가가 이제 1억 이상이니까 40억 이상이 충분히 저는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좀 검토를 하시면 좋겠고요. 여기가 일반적인 리모델링이라기보다는 그 증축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증축이 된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강 조망이 가능하니까 요 단지를 우리가 배정받아서 투자를 잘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목표하는 거는 뭐 10년이 아니라 뭐 3년, 4년 내에도 목표 달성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0대 후반의 맞벌이 부부시고 월 소득이 1,300만 원인데 월 저축액은 400만 원입니다. 아파트 두 채를 매도했을 때 25년도 상반기 예정인데 순자산이 무려 19억이 생깁니다. 그래서 목표를 10년 내 40억인데 이걸 더 줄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뭐 25년 무주택 상태에서 용산 아세 아파트를 청약하겠다라고 하는데 뭐 청약을 했을 때 당첨 가능성이 희박하신 거는 아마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알고 질문을 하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신반포 2차 갭투자 또는 입주권 분양권 매수 검토라고 하셨는데 신반포 2차는 토지거래 허가예요. 그래서 갭투자가 불가능하고요. 만약에 담보대출까지 써서 내가 입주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최우선 해야 하는 아파트입니다. 향후에 이제 압구정이 재건축되기 전까지는 이 반포 일대에서 뭐 여기가 이제 잠원동이긴 합니다만은 반포에 있는 1, 2, 4주구나 원베일리나 여기 신반포 2차 같은 경우에 시세를 가장 리딩할 수 있는 최상급지의 대장 아파트가 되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수할 수 있다라고 하면 매수하셔도 되는데 뭐 자녀분들의 상황이나 우리의 가처분 소득, 저축액 등을 봤을 때는 약간 좀 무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뭐 잠원동 일대 입주권까지도 좀 열어서 갭 투자할 수 있는 방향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남편분께서 뭐 용산을 좀 더 선호하신다라고 하면 뭐 이촌동에 있는 한가람은 좀 오래 걸리니까 사업의 속도가 좀 매우 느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고, 사업의 속도가 월등히 빠른, 지금 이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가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촌 르엘을 뭐 이주비 대출을 승계받는다라고 하면 초기 자본을 좀 많이 줄일 수가 있으니까 걔를 투자했을 때 뭐 10년 내 40억이 아니라 뭐 3, 4년 내 40억도 우리는 충분히 달성 가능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